트랜스포머 프라임. 지난 이야기.
파괴자 유니크론의 피가 내 혈관을 타고 흐르는 것 같구나. 그가 내 안으로 들어왔다.
악의 에너존이라면 이미 사라진 거나 다름없는 희귀물질이잖아.
뭐야? 민간인까지 끌어들였어?
애들은 우리가 보호해요.
파울러란 자를 잡아와라. 오토봇의 본부가 있는 곳을 당장 말하라.
구조 신호야. 망했다.
일어나라, 나의 군대여! 보아라! 이것이 악의 에너존의 힘이다!
고이 잠든 우리 조상들을 이런 식으로 깨우는 건 그분들을 욕보이는 짓이야. 큰 죄라고!
전쟁광의 헛된 망상에 죽은 자들까지 놀아나고 있는 거지.
내 몸이 저들과 하나가 됐다. 내겐 이제 저 좀비 군대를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생겼다. 놈들 처치하라!
옵티머스, 우리는 지금 죽은 자들과 싸우고 있어. 그러니까 또 죽여봤자 소용이 없다고!
라쳇, 후퇴! 너 먼저 본부로 돌아가 있어.
안 돼! 대장만 두고 나 먼저 돌아갈 수는 없어. 부상을 당할지도 몰라. 그러면 의사가 필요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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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칼로 팔다리를 베어버려! 그렇게 하면 힘을 못 쓰는 것 같아!
좋았어. 넌 역시 눈썰미가 있어.
악의 에너존이 내 손 안에 있다. 네 목숨이 오늘로 다하면 내 좀비 병사로 거듭나게 될 것이다.
빨리 타, 어서!
와줘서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너희는 왜 따라온 거야?
미나가 걱정이 돼서 왔어. 혹시 못 봤어?
어떻게 생기는데?
모두 내려. 이번엔 정말 여기 꼼짝 말고 있어. 미나는 어디 갔어? 미나?
안에다 토했는데 어쩌지? 미안.
어휴.
내가 졸라도 다신 태워주지 마.
우릴 잊어버린 거 아닐까?
아!
또 토할 것 같아.
취조실로 데려가라. 스타스크림 사령관님이 인간 한 명을 더 데리고 있다.
범블비!
정문 보초는 알아서 처리했더군. 근데 너희 여기가 어디라고 겁도 없이 들어왔어.
내 말이 그 말이야.
아군이군.
안녕.
인간들을 데려와?
애들만 두고 나가버린 게 누군데?
빨리 파울로를 찾아. 애들 데리고 나가야 해.
취조실에 있어.
친애하는 파울로 요원. 아직도 모르겠어. 오토봇들은 당신을 구하러 오지 않아. <laughs> 이제 당신이 믿을 수 있는 건 여기 있는 나밖에 없소. 놈들의 본부가 어디 있는지 말하시오. 안 그러면 이제 그만하시오. 정부가 비밀기지를 만들어줬소. 그게 어디지? 말하시오. 오래된 제철소 자리였던가 유령의 집 지하였던 것 같기도 하고. 밖에 무슨 일이 있는 건지 빨리 나가서 알아봐!
옵티머스, 우리가 악의 에너존에 너무 오래 노출된 것 같아. 이상하게 점점 힘이 빠져.
여기서 쓰러질 수는 없다.
옵티머스!
넌 정말 대단한 놈이야, 옵티머스. 그 싸움 실력은 아직도 여전하군. 내 군대여, 저들을 없애!
끝났어. 여기서 기다려. 같이 못 가. 애들은 표적이 되기도 쉽고. 여기 있으면 안전할 거야. 쓸데없이 돌아다니지 마.
진짜 스릴 넘쳤지.
스릴? 우리가 이런 위험에 빠진 게 다 누구 때문인데? 미나, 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내가 언제 따라오라고 했어?
우리랑 같이 밴드 하자며? 밴드는 여럿이 같이 하는 거 아니야?
밴드보다 솔로가 좋다면 어쩔 건데?
네 걱정이 돼서 따라온 거 정말 모르겠어?
진짜 웃겨. 네가 내 보디가드라도 돼? 나한테 벌크헤드가 있어. 주제 넘게 굴지 말라고.
야! 그만해! 둘 다 그만둬! 미안해, 랩. 너 괜찮아?
이제 아무 일 없을 거야.
이제 금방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맞아. 집에 데려다 줄 거야.
어떻게 장담해?
아, 저것 좀 봐. 저게 뭔지 알겠어?
잘은 모르겠지만 중요한 정보 같아.
눈 떠! 이런 쓸모없는 고기 덩어리!
할머니, 간식 시간인가요?
뭐야?
내가 한 발 빨랐지?
허튼 짓 하지 마.
장담은 못하는데.
옵티머스한테 보여줘야 할 것 같아.
별거 아니면 어떡해. 그냥 요리법 같은 걸지도 몰라.
이건 수학 공식이야. 아주 길고 복잡한 방정식이라고.
이거 다운 받을 수 있어?
아, 나한테 외장 메모리가 있어. 근데 어디다가 꽂아야 하는 거지? 외계인 기계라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제 나는 파울로 요원과 함께 이곳을 빠져나가겠다. 누구 마음대로. <laughs>
미나! 사진을 찍어!
좋은 생각이야! 야, 이 고물아!
아, 그거 말고 저길 찍어! 달려 달려 빨리!
꼼짝 말고 가만히 있으랬지?
파이가 먹고 싶은데 파이 가게 들렀다 가면 안 돼.
파울로 요원을 구했네? 좋았어!
자, 넌 역시 대단해. 하지만 이건 연습 게임이다. 힘을 아껴도 본 게임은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
너는 절대로 승리하지 못한다, 메가트론. 내 목숨이 붙어있는 한 난 너의 앞길을 막을 것이다.
그럴까? 악의 에너전이 내 편인데 너 따위가 날 막겠다고? 으아!
메가트론이 노리는 게 따로 있다는 건가? 그게 뭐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트랜스포머 전사자의 좀비 군대와 한바탕 교전을 했어.
좀비라고? 그런 구경거리를 내가 놓쳤단 거야?
벌크헤드, 인간들이 따라오도록 내버려둔 건 네 실수다. 생각이 짧았다는 거 아나?
두 번 다신 그런 일 없도록 할게. 약속해.
벌크헤드는 잘못한 거 없어.
미나, 그만해.
이것 봐. 내가 찍어왔지.
라쳇, 한번 봐. 메가트론의 극비 정보일지도 모른다.
메가트론이 정말 돌아온 거야? 그럼 정말로 큰일 난 거 아니야?
이걸 왜 보라는 거지?
응? 아이고. 이건 래프를 덮치려고 했던 녀석 사진이야. 까불다 꼴 좋게 당했지. 벌크헤드가 강펀치를 날려서 코를 눌러버렸거든.
그때 래프가 거의 죽을 뻔했어. 넌 이게 장난인 줄 알아? 너라는 애 도대체 생각이 있는 거야?
사실 우린 모두 죽을 뻔한 거 아닌가? 너도 나도 래프도 쟤들까지도.
이런 일을 겪는 게 오토봇의 일상이라면 난 이쯤에서 빠질래. 더 이상은 싫어.
잭, 너를 위험에 빠뜨리는 일은 정말 만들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이젠 너희 셋뿐만 아니라 지구의 인간 모두가 위험에 처하게 됐다는 걸 알아야 해. 진정 떠나고 싶다면 네 결정을 존중해주겠다.
결심한 이상 머뭇거릴 필요는 없어.
가자, 래프.
난 여기 있을게. 학교에서 봐.
알았어. 여기 얘긴 절대로 안 할게.
찾아가게 만들지 마.
정말입니다, 메가트론 대장님. 제 딴엔 잘하려고. 아!
내가 명령할 때까지 그냥 기다리라고 했지!
네 놈이 시키지도 않은 짓을 벌이는 바람에 내 전함이 망가졌다. 덕분에 내 계획에도 차질이 생겼고.
전 정말 잘하려고 그런 겁니다. 대장님을 위해 옵티머스를 제거하고 싶었습니다.
옵티머스 프라임은 내가 제거한다. 다른 누구도 아닌 내가! 알아들었나?
메가트론 대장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방법이 있습니다. 대장님의 계획대로 일이 돌아가도록 만들어 놓겠습니다.
어떤 계획인지 설명해봐라. 지금 당장.
이런 일이나 하려고 집에 가고 싶어 했던 거야?
왜 왔어? 재밌는 일이 별로 없나 보지?
여기가 네 아지트 같은 곳이구나. 나도 미국 오기 전엔 취미가 많았지. 부모님이 선물해주신 고양이도 키웠고 피아노도 배웠어. 학교도 최고로 좋은 데 다녔고.
행복이 홍수 났었구나.
그 반대야. 지겨웠어.
어?
난 그런 거 싫어. 그래서 교환학생 신청해서 여기 온 거고.
근데 왜 하필 네바다 시골이야? 재밌는 거하고는 상관없는 동네 아닌가?
<laughs> 그래, 맞아. 홍보물 보고 속았지. 뭐 솔직히 피아노 레슨은 여기도 나쁘지 않았어. 그러다가 오토봇들을 만나게 된 거야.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내 말은 오늘 너 정말 대단했어. 넌 래플 구했고 내 목숨도 구해줬어.
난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야. 공부도 일도 가족도 모두 놓치고 싶지 않아.
글쎄, 모르나 본데 넌 평범하지 않아. 넌 굉장한 영웅이야. 평범해지려고 너무 그렇게 애쓰지 마. 그래봤자 소용없어. 잭, 넌 더 크게 될 사람이라고.
말은 고마운데 난 평범하게 사는 게 좋아.
아,
아니, 이럴 수가. 옵티머스! 이건 설계도야. 이것대로 하면 시공간의 웜홀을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어.
메가트론이 스페이스 브릿지를 만들고 있었군. 벌써 완성했을지도 몰라.
놈이 떠나버리면 좋은 거 아니야?
벌크헤드, 스페이스 브릿지로는 오고 가는 게 다 가능해. 메가트론은 지구를 떠나기 위해 그걸 만든 게 아니야. 밖에서 군대를 데려오기 위해서 만든 거다.
그가 말한 본 게임이라는 게 이건가? 하지만 그렇게 많은 수의 트랜스포머 전사자를 구할 수 있는 곳은 우주에 단 한 곳밖에 없는데.
물론 그렇지.
사이버트론.